5월 31일 수요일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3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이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에 우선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내 처 미갈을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포피 100개로 나와 정혼한 자니라.
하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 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되 울며 바후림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니라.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브넬이 부하 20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이스보셋 앞에서 다윗의 편에 서겠다고 선언한 아브넬은 이스보셋을 이용하려던 생각을 포기하고 곧장 다윗에게 붙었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신의도 책임도 휴지처럼 버릴 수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보셋은 다윗에게 전령들을 보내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라고 약속하며 자신과 언약을 맺자고 제안했습니다. 자신의 권세를 이용해 반역을 일으켜 나라를 넘기겠다는 것입니다. 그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했지만 요압의 손에 허무하게 죽임당하고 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손에 의해 세워지지 않는다는 교훈만을 남깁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아브넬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언약을 맺기 전에 그의 진정성을 시험해 볼 필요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첫 아내였던 미갈을 데려올 것을 요구합니다. 다윗은 아마도 미갈이 자신의 첫 번째 아내였기도 하지만 사울의 딸이었기 때문에 자신이 사울 왕의 사위라는 지위를 회복해서 왕으로서의 정통성을 확보하려는 목적으로 이런 요구를 했을 것입니다. 이에 아브넬은 이스보셋을 통해 미갈을 남편 발디에게서 강제로 빼앗아 왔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그런 일쯤은 아무렇지도 않게 행하는 야심찬 인물이었습니다. 아브넬은 미갈을 다윗에게 보낸 후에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만나 다윗을 임금으로 세울 것을 종용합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그것이 그들이 구하는 바였음을 강조하고 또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이 이미 정하신 바임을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욕망을 위해 음모를 꾸미고 반역을 꾀하면서도 그 명분은 하나님의 뜻에서 찾고자 한 것입니다. 우리도 권력욕, 물욕을 채우기 위해 일을 벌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처럼 가면을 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위해 하나님께 구하면서도 매우 고상하고 거룩한 이유를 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사업의 성공 등을 구하면서 자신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속 진짜 이유를 들여다보면 물질에 대한 욕심과 남에게 과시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늘 겸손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아브넬은 다윗에게 미갈을 보냈고 이스라엘의 장로들까지 설득했으니 이제 다윗에게 어느 정도 신뢰를 얻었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부하 20명을 데리고 다윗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다윗에게 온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게 하겠다고 약속합니다. 그의 말과 행동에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의 생각은 지극히 인본주의적이고 세속적입니다. 그의 말에는 자기 과시와 권력에 대한 야욕이 숨어 있습니다. 아브넬은 자신의 야망을 위해 어떤 일이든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런 자와 손을 잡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하나님이 그 관계를 기뻐하실 리 없습니다. 다윗은 아브넬과 언약을 맺고자 했지만 하나님이 모든 문제를 바로 잡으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성남교회 성도들은 아무리 유익해 보여도 악인과 연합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에게 어울리지 않는 행위임을 깨닫고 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익과 상황에 유리하게 하나님의 뜻을 끼워 맞추려고 했던 악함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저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선한 목적이더라도 누군가 마음이 상하지 않는지 살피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게 하시고 코로나 이후에 우리 성남교회가 새가족이 많이 몰려오고 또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물로 주신 비전센터를 잘 활용해서 다음 세대들을 세워주고 지역사회를 섬기는데 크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